이게 간다고? 사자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 나온 거 가려고. 가만. 아!
안녕하세요. 왕초보 낚시꾼 후루꾸입니다. 오늘은 쏘가리 낚시를 즐기는 아는 형님과 함께 대청호에서 배스 낚시를 해봤습니다. 막상 허공에 대고 혼자 자연스럽게 떠들어 보려니 스스로에게 회의감 같은 게 느껴져서 멘트는 일단 전자음성을 사용하기로 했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수몰나무를 향해 되도 않는 skipping을 시도해봤습니다. 블루길들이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해주네요. 아, 죽이고 싶다. 제블린 3.5인치 노싱커로 여기도 쑤셔보고 저기도 쑤셔보고 반대쪽 나무에 붙여도 봤지만 무입질이네요.
Skipping해도 입질 받았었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호그원 프리리그로 채비를 바꿔서 여기도 쑤셔보고 저기도 쑤셔보고 반대쪽 나무에 붙여도 봤지만 무입질이네요. 채비를 제블린 3.5인치 노싱커로 다시 바꾸고 살짝 그늘이 드리운 직벽을 향해 캐스팅을 했어요. 여유줄을 감는 동안 입질을 못 받았는데 갑자기 라인이 흐르네요.
묵직하다고? 이게 폴링에 물었구나. 예, 직벽에 때리니까 폴링에 무네요. 오호호호. 이 새끼 사이즈도 작은 게. 오호호호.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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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이, 기다리다 목샷 났네. 아, 이 새끼가 물구선 제 쪽으로 왔나봐요. 제대로 못 봐갖고. 에이씨, 설마 설마 했는데.
이번엔 자리를 옮겨서 나무 옆 송어가루가 떠있는 곳으로 캐스팅해봤어요. 송어가루도 그렇고 늘어진 나뭇가지가 배스들에겐 더할 나위 없는 은신처가 될 듯 보이네요.
라인이 간다고? 이게 간다고? 오씨, 큰 거 같진 않은데. 뭐지?
오! 오, 사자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 너무 보고 가려고. 가만나. 아!
아, 죽이고 싶다.
이 지랄한다.
수몰나무를 감은 사자 때문에 흥분해서 H대의 제블린 4.5를 달아 같은 자리로 캐스팅해봤어요.
아, 너무 급해갖고, 씨. 라인 간다, 간다. 그렇지. 갔다. 이씨. 짜지.
젠장 런커 잡을 맘으로 던진 건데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어차피 큰 거 던진다고 큰 거 안 나오는 거 그냥 finesse 채비로 같은 곳에 다시 던져봤어요. Twitching을 몇 번 쳐주자 미세한 입질과 함께 라인이 흘렀어요.
뭐 있는 것 같은데. 간다. 간다. 오. 안 돼, 임마. 어디. 일로와.
호호.
송어가루 쪽 포인트에서 더 이상 입질이 없어 마지막으로 아까 사자가 감았던 수몰나무 안쪽으로 skipping을 해보았습니다. 액션캠 배터리가 방전되어 스마트폰으로 찍은 건데 화질도 각도도 영 아니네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 굴 물었다. 오. 오씨. 되네, 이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영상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